아니 형들, 이미 이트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. 제가 저 이거 신화 try를 안 한 게 아닙니다. 이게 존나 또 재수가 없어가지고 현장 찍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담담하게, 예, 담담하게 예, 일 트만 할 거기 때문에 담담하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아 여러분 담담하게, 담담하게, 아 담담하게. 예, 생전설이 좀 나와줘야만 이게 좀 석이 사는 상황인데. 야 이거 여러분들 이십만에 용 두 개 나왔다. 어떡하면 좋냐 이거? 잘못된 것 같다. 어우 씨. 아 신화만 이제 딱 나와주면 되는데 여러분들, 그지? 오케이. 아 오늘 여러분들 진짜 신화 나왔으면 좋겠네요. 지금 여러분들 삼, 삼트째니까 네, 오늘 그냥 삼트, 삼트째는 좀 나와주면 좋겠네요. 이게 안 한 건 아니기 때문에. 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 합성으로 하나 하나 나왔고, 이거 천장부터 받을게요. 바로 간다. 야 여러분들 그냥 제발 제발 여기서 떠주세요. 자 진짜 신화 여러분들 삼트 고생시키지 말자. 이걸 뽑아야 뭐 어쨌든 간에 탈 것을 할 거 아니냐. 맞잖아 여러분들. 자 시원하게 갑시다 여러분들. 시원하게 여기서 제발 갑시다 여러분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. 자 신화 제발. 저는 만약에 한번 뒷걸음질 치면 그냥 바로 보기 깝니다. 바로 보기. 뒷걸음질 치면 바로 보기 깔게요 여러분들. 제발 제발 올라가 제발. 아, 아우 씨. 에이. 이런 씨발. 한 번 더 돌릴게요. 돌리고 하지 뭐. 지금부터는 얘들아 천만 원당 일 타 아니냐 이거? 아 전설이 하나 딱 제 생짜가 나오면은 여러분들 그냥 좀 수월한데. 아 진짜 자연산 한 개만 줘라 제발. 야 근데 영웅이 한 마리도 안 나온다. 야 사천 포인트 쌓일 동안 영웅이 한 마리도 안 나왔어 자연산으로. 됐는데 이거? 아 그러니까 조금 석이 나가긴 해버리는구만. 응? 야 됐다. 이트? 이트면은 조금만 하면 되겠다.
속을 썩여버리는구만. 아니 이게 왜, 왜 갑자기 영웅도 이렇게 안 나오냐. 이거 뭐 방이 잘못됐나? 야, 자연산 전설 한 마리면 모든 게 멘징된다. 운영자님, 자연산 전설 한 마리만 좀 주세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나와주면 제일 베스트지. 에이씨. 야, 오늘 한 이천 정도 쓴 것 같은데, 아, 이 모든 게 헛되지 않기를 여러분들 바래봅니다, 형님들. 눌러놓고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, 형들. 운영자님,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야, 알테 혹시 일 트 지원 되니? 아, 여러분들 찬스 한번 쓸게요. 저 또 알테라는 또 찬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. 형 사트까지 왔다, 알테야. 분배금이 나온다고? 어, 어, 음, 음, 언제, 언제 나오지? 내게 아니라 혈원들 거라고? 오메? 오메? 야, 이거 오늘 뽑으라고 등 또 밀어버린다, 씨. 아니, 혈원분들! 아니, 시원하게 밀어주는 거야, 이거? 받아도 되는 거야, 형들? 야, 형들이 이렇게까지 응원을 해주니까는 뭐 안 갈 수가 없네, 이거는. 야, 진짜 뜨면 여러분들, 혈원분들께 치킨 그냥 바로 갑니다. 야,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피땀 눈물, 예, 헛되지 않게 가겠습니다. 운영자님, 아, 이렇게 혈에서 혈원들이 이렇게 밀어주는 상황인데 운영자님 이거 이렇게까지 안 주면 답이 안 나와요. 야, 벌써 이제 좀 있으면 두 번째 천장이야. 아니, 자연산에 하나는 나와줘야 돼, 하나는. 아, 너무 안 나온다. 어우, 씨! 아, 그렇지! 야, 드디어 나왔다. 자, 운영자님 진짜 이렇게까지 해주는 혈이 없습니다. 예, 혈맹에 우리 길드의 피와 땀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배려를 해주셔야 됩니다. 삼재법을 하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합성부터 해볼게요.
그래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여러분들 신화 up 한 번씩 다들 외쳐주세요. 신화 up 갑니다. 진짜 간절하다 이거. 우리 온 우주에 다미르 일 서버, 우리 온 우주의 혈의 기운이 모였다. 여러분들 여기서 뜨면 올맨직이다. 가자, 제발 가자. 갑니다. 신화 up! 제발. 그래, 방금까지 전설도 다 실패했다. 자, 힘차게 가자 이거. 갑시다 운영자님. 다같이 기쁨을 그냥 한 번에 뒷, 뒷발차기도 하지마. 그냥 올라가. 팡쳐. 그렇지, 팡쳐. 그냥 쭉! 쭉 올라가. 씨, 팡! 아, 나 못 보겠다 이거는 진짜. 여러분들 눈 감았다 지금. 야, 제발. 야, 이씨, 전설이 또 뜨고 앉아있네. 야, 이거 좀 심하다. 아, 이, 이, 이제 슬, 슬슬 좀 부담이 온다 이거. 이거 지원을 이미 받아버렸는데 씨발 일 트는 제가 또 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? 그냥 속 썩이지 말고 자연산 하나만 더 나와줘라. 그냥 자연산 하나만 나와주면 편하다. 어차피 뽑으려고 하긴 했는데 이게 오늘일 줄은 내가 몰랐다 이거는. 어? 오늘일 줄은 몰랐다. 예, 좀 천천히 하더라도 오늘 이, 지금 이거 일 탈러만 천만 원이면 될 것 같으니까, 예, 여기 여기 try까지는 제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혈비 대출 가능하다고? 어, 야, 알테야, 그러면 대출 조금 하자. 어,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받는 건 대출이 맞아요. 그러니까 충전이 너무 느려가지고 시, 지금 하다가는 충전하다가 끝나겠어. 뭔 말인지 알지? 정확하게 합니다. 계산은 또 우리가. 네, 사십만 갈게요. 한 바퀴 더 받으면 되잖아, 그지? 야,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저, 전설 좀 주면 안 되나? 그렇지. 오케이, 한 마리 나왔어. 됐어. 자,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깔끔하게 또 그 시간이 왔습니다. 운영자님의 손끝에 치킨 백 마리가 걸려 있습니다. 운영자님, 다 같이 오늘 외쳐볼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 신화 up 외쳐보겠습니다. 야, 우리 혈원들부터 해가지고는 알트부터 해가지고는 그냥 우리 모든 내 시청자분들이 다들 응원한다. 어? 가자! 망설임 없이 가자! 신화 up! 올라가자! 찹! 힘차게 올라가! 찹! 그냥 바로 올라가! 마! 지금 나오면 돼 그냥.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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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그냥! 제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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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씨.
그냥 올라가라 임마, 제발. 쭉쭉 올라가 임마. 아유. 아, 또 이렇게 돼버리네. 아, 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. 이걸 천장을 다 와버리네 또. 야, 나 오늘 잘못된 것 같다 얘들아. <laughs> 뭐라고? 아니 아니 여러분들, 그 자꾸 대가리 잡히면 안 돼요. 저 이거 죽어요 여러분들. 자꾸 꽁지 꽁지똥 갖다 쓰다가는 사람 죽는다고 여러분들. 야, 근데 지금 여러분들 세 마리 뽑아야 되거든. 발형 그 저기 삼십만 줘. 그러면은 내가 혈에 갚아야 될 돈이 칠십삼만이야? 자, 여러분들 어쩔 수 없네요. 천장까지 가야 되니까. 네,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치킨값도 천장에 들어가겠습니다. 나 미수를 생전 깔아본 적이 없는데 충전이 너무 느리니까 형들 지금 그래서 혈에 좀 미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티끌모아 태산이란 말. 아! 좋았어! 씨! 이거야! 씨! 아... 야, 이 야, 진짜 죽어있다, 죽어있어. 석이 죽어버린다. 전설도 안 뜨고 확 합성을 갖다 아예 막아놓은 건지 뭔지 그냥 이게 어? 야, 돌아가시겠다 얘들아. 어? 야, 씨, 한 마리 더 있었네. 자, 오늘 진짜 우리 모든 혈원분들과 어, 알트의 기운, 예, 모두가 응원해주신 덕분에 오늘 뭐 어쨌든 신화 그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 떠주면은 정말 좋겠네요 형님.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외쳐봅시다. 신화 up! 갑니다. 아, 씨, 존내 힘차 보이는 게 또 안 뜬 것 같다 이거. 아, 그냥 올라가면 안 되냐? 그냥 한 방에 팡 튀면 안 되냐 이거? 제발. 아우 씨, 막 그렇게 꼭 빠꾸를 해야 되냐 이 개새. 그냥 가. 그냥 또 줘 제발. 아유 씨, 아유 아유 씨, 아, 씨. 갑니다. 아이, 제법만 안 해도 제법만 안 해도 이득이야. 아, 맛이 간다. 맛이 맛이 시원하게 갑니다 여러분들. 네, 신화 갑니다 여러분들. 에, 추추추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에? 아, 제발 여기서만 석 죽지 말자 제발. 어? 잘못 나왔다 벌써. 오메? 야, 제법 일, 일단 한번 예약이요. 카니지가 나오고 앉아있네. 네, 그래도 오늘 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알트도 마찬가지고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How deep is your love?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.